안 줘도 되는데. 나는 자신감이 더 문제라고 생각하네. 홈런을 더 갖고 가면.
아, 너무 기분 좋은 홈런이 나왔습니다. 우리 우영이 우쪽에서 금쪽이로.
얘는 투수 레슨 받는 것 같아. 던지는 거.
아, 진짜 라인 드라이브 속으로 정말 시원하게 날아갔습니다.
아, 자세 예쁘네.
우영이.
아니, 배워서 그래. 변화구에 방금.
은우 아이가.
이름 모르겠어.
4대1. 네, 5개 동요. 첫!
아, 너무 정면이다.
아,
잘 맞는데.
얘는 너무 잘 맞았다. <laughs> 너무 정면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못 잡는데 조금만 한 두 발만 옆에 있어도 라인 드라이브라서.
그래. 진짜로 요래만 가도 되는데 진짜 너무 딱 개 앞에 딱 갔다. 네, 5개 박상. 아, 오늘의 히어로. 볼. 볼, 투볼. 라이, 원 스트라이크 투볼.
이렇게 좋은데.
이제 해운대가 기롤 투수 다 들어왔다. 나중에 4, 5, 6 예.
우정에 오늘 좋네.
2-2.
6학년 같은데.
7학년 아이가? 해운대 7학년 하도 많아가.
온다.
아, 떨어지는 거.
아, 떨어졌네.
쟤도 7학년이네.
응. 7학년인가?
좋네. 제구 좋네. 네, 다음 타석에 승민이.
다 투수만 하는 거네. 타자가 안 나는데.
좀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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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네, 얘가. 공을 되게 쉽게 쉽게 뿌리네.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아. 방어 이런 거 좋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아, 이야.
투 스트라이크 투볼.
아이고. 오, 안 나갔나. 오.
거의 다 나갔다.
그러니까네.
난 나간자.
아이고, 삼진.
안 된다. 높은 거 안 된다 했는데.
얘라.
높은 거 안 된다, 안 된다, 높은 거.
그 눈에 비니까. 혼자 이랬잖아. 내 타석에 아까 동훈이 어쨌든 간에 더블을 만들었던 동훈이. <laughs>
9분 1분이다. 9분 1분.
네, 동훈이. 볼.
강유도 다
원볼 스타일.
다음 달 주말에
볼, 두볼. 오늘 동훈이 송구 안 좋습니다. 요즘 컨디션이 괜찮죠, 우리가. 그래서 안타보다 더 좋은 볼넷. 선두 타자는 출루가 가장 중요합니다. 볼, 쓰리볼. 오늘 100% 출루를 하기를 바라면서. 완쓰리. 완쓰리. 볼넷, 그렇지, 볼넷.
1분
오늘 두 타석 연속 볼넷. 출루가 중요합니다.
다시 그냥
네, 타석에 서준이 6학년들이 밥상을 차려주고 7학년들이 밥상을 깨끗하게 잘 받아 먹으면 됩니다. 타석에 강서준. 원스트라이크 노볼. 원스트라이크 노볼. 무사 1루. 타석에 강서준. 지금은 서준이가 도훈이 도루 사인을 도와주기 위해서 스윙을 해줬네요.
앞에서 잘 막아주네.
네, 무사 2루.
하나씩 집중해야 되면 집중. 경기에 볼, 투 스트라이크 원볼. 추가 득점 필요합니다. 기회는 왔습니다. 기회는. 아, 삼진. 지금 변화구가 제법 잘 들어왔습니다. 언제 하나 날려줘. 언제? 아, 이 변화구가 좋네. 이 변화구가 좋네. 잘 들어오네. 위에서 또. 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 볼. 방금 고고네. 네, 1-3 1-4 2루. 잘 돌렸다. 2-3 풀 카운트. 잘 돌렸다. 2-3 풀 카운트. 아, 한가운데다. 네, 다음 타석에 빡대. 캡틴 힘을 보여줘. 아, 저런 부분 좋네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그래. 오, 빨리, 빨리, 빨리. 그래, 됐다, 됐다, 됐다.
너무 빠르네.
진짜.
오늘 공 맞다.
오늘은 너도 올라가는데 우리가
3세
해운대가 우리 가라고 하는데 우리는 너무 점수가 10대 1인데.
이렇게
네, 2, 4, 1, 3루 다섯 개 강영이 세 번째 찬스. 이 찬스를 살릴 수 있습니다.
뭔가?
첫 번째, 두 번째는 강영이가 예열했죠. 볼. 야, 변화구가 좋다. 각이 좋다.
그렇지. 아, 공을 채는 잘 던지고
말리도, 각이 좋다. 네. 2, 4, 2, 3루. 네, 투 스트라이크 원볼. 강희가 좀 편하게, 편하게, 급하게 하지 말고. 아, 들어왔다.
오늘 3타수 빵이.